하! 핫!
제 재현!
이게
여기 있어. 조명 부탁해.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하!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아, 예? 자, 펑!
율령, 칭령.
서프라이즈. 마술쇼 시작.
눈 크게 뜨고 차. 그림자 사냥. 하! 헛! 악을 쏜다. 허!
잔재주의 분.
주술, 율령. 고요한 뇌정. 주술, 율령.
이게 준비.
주술, 칭령.
불의 방패! 내가 널 지켜줄.
흩어져! 바람아, 대답해줘.
불 조심해! 슝차! 으, 슝! 야! 에, 파! 샤, 슝!
주술, 율령, 칭령. 진실의 눈동자. 율령, 칭령.
단판 승부 검의 이름.
불 조심해! 헤!
자, 하, 야! 펑! 으, 아! 자, 자! 파! 야!
지원군 등장! 하! 불의 방패!
주술, 칭령, 율령.
흩어져! 예! 어? 바람의 신이여, 우리
기폭제 점화! 에?
빛이여! 하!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
비명을 지르거라. 차! 하, 여기다. 하! 하! 하!
무능하군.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불꽃이여! 찬란한 불꽃! 구름이 돌아왔노라.
하! 사라져라. 여기다. 하! 여기다. 무능하군. 하! 무능하군.
핫! 세상을 밝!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선인의 왕님을 맞이하.
비명을 지르거라. 소용없어. 하! 무능하군. 하! 여기다. 하! 여기다. 하! 무능하군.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불꽃이여! 하!
눈 깜빡이지 말라.
자유롭게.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과 함께.
흡착력 테스트 치료실 슈퍼바람보
가자. 으차! 흑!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허! 아? 호! 야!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육삼공팔십 바람균인 초확산
괜찮아, 괜찮아. 으, 어!
출발할 때가 돼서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가라, 월계. 눈 깜빡이지 말라고.
자유롭게.
안전거리 확보 무상의 바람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마음대로 움직임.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가자. 아?
자유롭게.
합, 월계, 돌.
육삼공팔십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허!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과 함께.
숨을 곳은 없어. 야! 아? 아? 허!
안전거리 확보 초확산 상태 육
가라, 월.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움직여볼까?
핫! 구름이 돌아왔노라.
괜찮아. 카운트 시작! 페이스 조절! 마음대로 움직이.
바람에 춤추는 날개로.
으야! 히어로 등장! 간다! 자! 따다! 저스티스! 자! 돌격! 필승 내려찍기! 가라, 월. 내 구령에 맞춰! 빠르고 강한!
핫! 선인의 왕님을 맞이.
으야! 히어로 등장! 자! 카운트 시작!
치료식 슈퍼바람 모듈 안전거리 확보.
검의 이름으로.
박치기! 돌격! 으야! 히어로 등장! 자! 저스티스!
육삼공팔식 바람
내 구령에 맞춰! 정광석!
단판 승부! 바람아.
무상의 바람 북.
으야! 필승 내려찍기!
안전거리 육삼공팔식 바람.
대화자 떨구기! 박치기! 히어로 등장! 움직여볼까? 빠르고 강한!
흩어져 바람의 신.
조확산 상태 안전거리.
도망칠 수 없.
민지야, 힘을 뿜어라!
불 조심해. 내가 널 지켜줄.
하! 숨을 곳은 없어. 아? 하! 헛! 야! 헛! 아? 아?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 헛! 흑! 흑! 하! 헛! 흑! 흑! 흑!
여길 보라고. 흑! 수호의 불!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그렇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어? 나와라, 검의 그림자.
무념 단절. 흑! 헛! 흑! 헛!
징벌의 빛.
뜨끈뜨끈하지.
불 조심해. 핫! 흑!
눈 깜빡이지 말라고. 하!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캬! 흑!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응?
지금이 정멸의 시간. 하! 방해는 전부 숙청한다.
펼쳐져.
핫! 찬란한 불!
똑바로 서야 할걸? 번개의 힘으로.
포영 간파.
꿰뚫어주지. 이곳으로 떨어져라.
세상을 밝!
올림플 고리 얌전히 있으라고.
도망칠 수 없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최후 통첩이다. 이건 필요한 화염으로 뒤덮여라. 하! 총 공격을 시작하지. 똑바로 서야 할걸? 무기를 버려. 널 체포. 얌전히 있으라고. 불태워주마. 내가 못 애군 타파. 최후 통첩이다. 순순히 항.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불태워주마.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번개의 힘으로 정화한다. 널 체포하겠다.